한 줄 알았더니 운전수만 피해갔잖아.
어떻게 나만 맞췄지, 이 새끼?
<laughs>
대단한 새끼.
와우.
와우.
운전수만 노렸잖아.
예, 직진하시면 됩니다.
직진.
네, 직진. 직진하다 보시면 오른쪽에 집이 하나 있을 거예요. 마감 딸린 집입니다. 오!
와우.
와우. 와우.
와.
아이고.
아!
아이고.
여러분.
저는 살았습니다.
아, 다 죽였어.
이것이 무조건 안전벨트를 매라. 타이어 터뜨려, 타이어. 오케이. 안 됐나? 안 됐다. 그럼 내가 간다. 아유, 못 잡았다. 그래서
아, 너무 멀잖아. 뒤져!
400m 맞추면 대충, 아, 영점거리 400이에요? 300이구나.
맞췄다. Kill.
아!
Nice.
아파트에 사람이 있음.
Nice kill.
아파도.
아, 헛나가잖아. 뭐야, 왜 안 맞아? 아, 영점거리. 아, 이게. 잠깐만.
기절했잖아.
누가 내 막타 때렸어.
아, 맛있잖아, 마카.
여기 뒤에 있잖아. 하나 기절했잖아.
바위 뒤, 바위 뒤.
2kill.
건물 뒤로 돌아갔다.
바위 뒤 잡았어.
총알 없는데 큰일 났다.
잡았어요, 그쪽. 흰다시아 잡았어요. 이제 여기 집만 보면 돼요.
야.
나무 뒤에 있는 애도 잡았어요?
네.
앞으로 전진.
멀리서 좀 밀몽님 갈 거임?
앞으로 전진.
오케이, 적진, 적진.
어느 집? 아, 오케이, 발견.
아, 나 옆에서 맞았잖아. 쟤 살리러 갔어.
기절. 한 명 더 있다는 뜻.
아이,
아, 총알이 없잖아. 샷건으로 돌진.
알겠다. 도대체 2층, 2층.
2층?
또 가자. 선생님 바로 아래요. 바로 아래.
아, 잡았는데, 아. 와.
아!
두 다 써줬어? 장난 없다, 이거.
샷건 크게 한 대 맞췄는데.
앞에 왼쪽 방. 앞에 왼쪽 방.
걔 와가리 쳐야지.
살려주세요. 아.
아. 그는 가. 어떻게 잡으러 갑니까? 아니면 우린 그저 바라만 봅니까?
85쪽인가? 사소리?
앞에 차 110.
85쪽. 아, 100쪽, 100쪽.
저 사람은 봤는데 탄이 없으므로.
권총에는 뭐 못하나?
오케이, 하나 기절.
헤드샷 기절.
아, 샷건.
해쪽은 기절입니다. 들켰다. 저 집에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어?
오, 앞에.
아.
한 명 더 있습니다.
아. 쟤네가 먹었네.
잡았습니다. 아, 캐모체. 주교님. 너 어디가? 아, 주교님.
오케이, 하나 맞췄고.
뭐야? <laughs>
잡았고.
뭐야, 내 엉덩이에서 나와. 씨.
와, 뭐야?
한 대 맞췄고.
왜 내가 보면 없어지지? 아, 저기 있다. 도로 쪽. 도로 지나감. 차 탔음. 헤드샷. 차에 하나 뚝배기 까줬고.
오케이, 하나 기절.
안 맞네. 둘 기절이에요, 둘.
돌아야겠다.
영원한,
갑시다. 이거 지금 오글 걸려서 될 것 같음.
사운드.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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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은밀하게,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 다르게. 전 그냥 직진하겠습니다. 아, 위치 너무 안 좋잖아.
뭐야, 이거?
주교님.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응?
아.
핑글빌에서 민다니까? <laughs> 뒤에
아, 렉
조심, 조심.
산 끼고 앞에 강을 껴야 돼.
걸렸어. I remember.
아, 저 나무 하나 보긴 봤어요.
간다.
나 쏜다. Nice, nice.
하나 킬. 여기 버기 있다. 집안 먹을까요?
애들 있을 것 같은, 있지 않을까?
먹는 게 낫지 않을까요? 우리 안전을 위해서.
문 열렸어, 문 열렸어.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오케이, 발견.
바깥쪽으로 돌아 하나 있었고. 아, 딴 데서 쏜다.
2 킬.
Nice, nice.
아, 쓰러졌다. 아, 왔다, 왔다, 왔다. 이 새끼 왔다. 아하.
아, AK 겁나 안 맞아. Nice. 아. 두 대.
왔다. 킬.
Nice, nice.